자, 이번에는 저희 캠시스 살펴봅니다. 캠시스고요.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좋은 종목이고 얼마 전에도 제가 분석을 드린 바가 있었던 종목이에요. 굉장히 좋은 의견을 드렸고, 이거 갈 수밖에 없는데 주가가 안 가는 거 굉장히 답답하다. 시장적인 요인 때문에 못 가고 있다 라는 말씀드렸고, 또 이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개인적으로도 주변에 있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좀 더 믿음을 갖고 가실 수 있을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근데 얼마 전에 이제 1800까지 밀고 내려왔었거든요. 그러니까 고의적인 물량 털기가 좀 나타났었던 그런 부분이었고, 결과론적으로는 현재는 다시 2400 부근까지 와서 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고 이슈를 간단히 체크를 좀 드리고 대응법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종목명 캠시스입니다. 반도체 제조 기업이고요. 휴대폰용 카메라 모듈 사업을 영위 중입니다. 시가총액 1,700억대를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품 사업 보시면 휴대폰 카메라 모듈, 반도체 생산용 장비, 금형 제조 사업을 영위 중이다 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뉴스를 보시면은 지금 전기차 배터리 진단키트를 개발한다 라는 내용이 있고, 또 자회사 세보 모빌리티에서 이제 소형 전기차 생산기지 전남 영광군 전환에 이제 강세를 보인다라는 내용 등이 있습니다. 일단 저희가 재료를 볼 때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재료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재료들도 좀 나눠서 봐야 되는데, 예를 들어 메타버스라는 이슈, 또 그리고 코인, 이런 이슈는 굉장히 좋은 이슈예요. 근데 실적이 나는가, 실적이 뒷받침될 수 있는가라는 부분에서 메타버스와 코인 관련은 미지수입니다. 전망이 좋은 거와 실적이 나는 건 달라요. 실적이 나았지만 전망까지 좋은 섹터가 뭐가 있냐면 반도체. 미래에 어떤 제품을 쓰든 반도체가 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메타버스를 하더라도 결국에는 반도체가 들어갈 것이고요. 코인을 채굴을 하더라도 반도체가 들어갑니다. 코인을 컴퓨터로 채굴한다. 그럼 컴퓨터에 반도체가 들어가고요. 미래에 뭐 자율주행차가 나온다. 반도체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뭐 우주선을 무인으로 만든다. 반도체 들어가고요. 또 전쟁 무기를 무인으로 하거나 뭐 시스템화한다. 반도체 들어가죠. 뭐 우주사업과 관련된 뭔가를 한다. 반도체 들어갑니다. 반도체. 이 굉장히 강하고 미래가 밝으면서 동시에 실적이 나는 그런 섹터다라고 볼 수가 있고, 두 번째, 이제 배터리죠. 2차 전지 관련 내용인데, 이 부분은 결국에는 지금보다 10년 후에 전기차가 더 많아질 것은 확실하잖아요. 그러면 동시에 관련돼 있는 기업들의 실적도 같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슈를 품고 있다. 그게 캠시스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 저는 중요한 건 이제 실적이라고 봐요. 지금 매출액을 놓고 보시면은 2021년도가 불황이었어요.
캠시스가 불황이었고 매출액이 5천억대를 기록을 했고 영업이익이 마이너스였습니다. 근데 2020년도 매출액이 8천억대고 영업이익 100억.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분기 실적을 좀 보시면은 지금 이미 매출액이 4천억 정도 나와 있어요. 1분기와 2분기 합쳐서. 그리고 영업이익은 현재 73억 정도 기록합니다. 이 페이스가 어느 때 페이스랑 비슷하냐면 매출액은 20년도 페이스가 나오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지금 벌써 70억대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17년도에서 19년도 형성했던 이 영업이익이 기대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사상 최대에 근접한 매출액과 영업이익. 그러면 평균을 냈을 때는 가장 좋은 실적이 22년도에 이어질 것이다. 그리고 저번에 제가 재무를 또 보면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하반기 실적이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게 사이클이 있어요. 장기적으로 보면 제가 이 사이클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 반도체 같은 이런 부품들은 사이클이 있어가지고 실적이 잘 나는 때가 있고요. 안 나는 때가 있습니다. 그죠? 근데 그 사이클 위치에 따르면은 지금 이런 상황이다. 이런 상황이고 이렇게 급등했다가 또 내리는 구간이 있고 또 급등하는 구간이 있고 내리는 구간이 있고 급등하는 데 있고 내리는 때 있고 급등하는 때 있고 내리는 때 있고. 근데 이 사이클이 언제 좀 꼬였냐면요. 2020년도. 20년도에 코로나가 오면서 사이클이 좀 꼬였어요. 그래서 21년도가 실적이 안 나오게 되는 거고 이게 다시금 22년도와 23년도에 호실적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렇게 된다면 기존 박스권을 놓고 봤을 때 원래 4,000 부근까지 주가가 항상 올랐어요. 이 2007년도만 좀 예외적이었고 2004년도에도 4,000 찍고 내려갔고요. 2009년도에도 4,000 찍고 내려갔고 13년에도 4,000, 16년 그리고 2019년도 말 20년도 초 이때도 4,000 살짝 찍고 내려왔습니다. 그죠? 네, 이렇게 본다면 현재 다시금 올라가는 사이클은 4,000까지 간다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상승 사이클 반전 그 시점에 있는 거고 지금 보시면 일봉 기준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 네, 주봉으로 봤을 때 고점이 여기였어요. 고점비 물론 이만큼 내려가긴 했습니다만 그 폭이 40%였고 현재는 마이너스 20% 정도 폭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시장이 굉장히 안 좋고 삼성전자 같은 것도 반토막이 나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캠시스는 그러지 않다. 이거는 시장이 안 좋아서 지금 밀리고 있는 거지 시장이 받침이 된다고 쳤으면 이 기업의 이슈는 결국 더 부각이 될 수밖에 없고 실적 사이클을 도래함에 따라서 주가는 고점을 갈아치울 수밖에 없는 그런 여건이다 라는 거를 말씀을 드렸었고 이번에도 똑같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시간이 걸리겠죠. 시장이 너무 안 좋으니까. 지금 폭락장이잖아요. 그래서 시간은 걸리는데 결국에는 올라온다. 올라오는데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되는 건 신용.
신용을 주의하셔야 되고, 주가가 만약에 다시 1800대까지 막 빠진다? 무조건 추매 들어가야 됩니다. 영끌 해야 됩니다. 이거는 무조건 들어가셔야 돼요. 네, 근데 그게 녹록치 않다. 그럼 지금처럼 슈팅 나올 때 비중 조금 줄었다가 또 빠지면 또 담았다가 이런 전략을 좀 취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단기적인 대응법은 60분봉 62평 드리겠습니다. 이거 이탈 마감하면 다시 저점 찍으러 갈 텐데 그러지 않는다면 계속 갈 겁니다. 네, 이게 안전 지지 라인이 될 테니까 60분봉 62평 대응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